나 여기 탈래. 공주님, 안녕. bybe, go. 까꿍. 여기도 빠르게 다녀도.
다시 따라갈까?
출발. <laughs> 우리 여기 왜 왔지? 백조가 흑군이에요. 근데 이건 백조 터인데.
어,
근데 왜 물이 안 들어가?
이게 너나? 왔다 왔다 유나 여기 있다.
어, 아빠네.
안녕하세요. 대원들 환영합니다.
아빠.
시야가 더 넓어지는 차량이고요.
아빠.
우리 차량 의자는 낮고 창문은 높기. 자, 하나, 둘, 셋, 출발! 네, 안녕하세요. 캡틴에게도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릴게요. 재력을 발휘하기 때문에 절대로 작다고 무시하면 안 되는 친구들이고요. 우리 대원들 귀여운 무플론 친구와 우리 바바리안 친구들까지 만나봤으니 저희 우리 대원들 또 옆집에는 어떤 코끼리 친구가 살고 있을까요? 우리 옆집 코끼리 친구는 코식이라고 올해로 서른세 살이 된 친구고요. 기린 친구들 중에서 가장 막내 기린인 친구고요. 우리 크루는 올해로 다섯 살이 된 친구입니다. 우리 대원들 잠시만 지나갈게요. 우리 크루는 <laughs> 어, 맛있어.
맛있어?
응, 나 많이 먹었는데 안 고파. 나나나나나나.
안나 주세요 해야지.
안 계세요. 엄마 안 계세요.
배타 탈 때까지 기다리고 있자.
지루하지 않아? 강민이가 잘 기다릴 수 있어?
응, 멋지지?
멋져.
카메라야, 우리 사진 찍어줘. 안녕.
마스크 올려줄래?
안녕. 안녕하세요. 나 킥 텐데? 나 여기 애기 때는 못 갔었는데. 안녕. 아니야. 아, 티아이 카브 하나루가. 아, 아. 어, 아, 너무 재밌었어.
세민아, 재밌어? 최고 최고.
맞아요. 원출연 원정은 열릴 예정입니다. 잠시만 기다려주세요.
까꿍.
기다려주세요. 저희 자리 이동 어려운 중에서만 입장 도와드린다는 점 양해 말씀드립니다. 선생님 하시는 손님께서는 머리 위로 손을 들어주세요.
아, 네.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먹을래?
아니.
마카롱? 안 먹어?
응.
맛있는 거야.
이거 채민이 먹으려고 줘야겠다. 아니, 채민이가 좋아하겠지?
채민이가 좋아할 것 같아?
응. 이거 채민이 집에서 두자. 우리 아까 이거 타봤죠, 아빠.
맞아. 우리 예전에 이거 탔었지?
응.
강민아, 잘 탈 수 있어?
응. 나 이거 무섭지 않아. 이건 이번엔 뒤로 갈 건가 봐요.
어, 이제 뒤로 갈 건가 봐.
이제 뒤로 갈 건가 봐요.
다시? 어, 하이파이브. 아이고, 이뻐라. 하이파이브.
엄마. 아야, 아야.
아이, 신나. 아이, 신나.
안녕 해줘, 이제. 안녕.
하나, 둘, 셋.
안녕.